낭만은 낭만이다. 이거 굉장히 과거의 향수가 느껴지는. 와! 자, 다음 빌드는 어, 개진상손님의 화염구 셀캐 엘리멘탈리스트 빌드입니다. 어제 보니까 엘리멘탈리스트랑 오컬티스트가 앞부분에 많네요. 첫 번째도 엘리 엘리, 세 번째도 오컬, 네 번째도 엘리. 굉장히 많습니다. 한번 보도록 하죠. 예전에 기억나실지 모르겠는데 냉기 천상의 단도 레이더로 참가하셨던 분이고요. 그때 이제 막 그 회오리 사용해가지고 뭐 그랬던 기억이 납니다. 정확히 기억이 안 나는데 한번 보죠. 빌드를 시작한 계기, 이 빌드는 삼 점 일구 겨울의 눈 셀캐 트릭스터를 진-, 전신으로 합니다. 어, 삼 점 일구 십딥콘에서 보고서 이거 화염구로도 되겠는데 라고 생각했고, 어, 다음 시즌에 피오비도 안 짜고 바로 박아서 사 도를 땄었습니다. 덕분에 이후 화염구로 한 삼, 삼, 사 시즌 정도를 트릭스터로 스타팅해 왔고, 이번 시즌엔 트릭스터가 너프되었지만 지금의 새로운 상위 베이스가 생기기 이전에도 잘만 했었고 셀캐가 많이 상향되었기 때문에 여전히 트릭스터로도 가능합니다. 하지만 이번 시즌은 엘리가 역대급 상향이 된 관계로 한 번도 키워본 적 없는 엘리로 시작해보기로 했습니다. 화염구가 그렇게 센 스킬은 솔직히 아니거든요. 근데 이제 깡 스펙 자체는 좋아요. 근데 여러모로 투사체 늘려서 뭐 이득 보는 것도 별로 없고 뭐 장점이 적어가지고 많은 분들이 하는 스킬은 사실 아니죠. 근데 이분은 시전 속도가 느린 걸 감안해도 스펙이 너무 좋아서 사용을 한다고 하고요. 투사체와 효과 범위 태그를 동시에 갖는 특징이 있습니다. 이게 중요한 부분이죠. 그게 바로 범위들이 구분되는 경우에 범위가 터지면 이제 샷건이 들어간다는 그런 장점이죠. 적한테 충돌시켜서 맞추면 이런 식으로 중첩딜을 줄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충돌만 시키면 된다 이거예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적이 한 마리고 내가 세 개를 쏘면 한 개만 맞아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적용하기 어렵긴 하거든요. 그런데 회오리를 쓰면 회오리가 같이 맞아주는 거죠. 그래서 회오리에서 맞는 딜과 보스가 맞는 딜, 그래서 두 개가 터지면서 두 개의 딜이 들어가고, 그 다음 또 회오리가 받는 딜로 인해서 또 추가 딜이 들어갈 것 같아요. 그래서 어쨌든 낙인으로 회오리를 계속 써주는 느낌으로 오, 샷건을 여러 번 때리겠다 라고 합니다. 그래서 투사체는 어떻게 늘리냐, 다중 투사체 보조를 사용하지 않고요. 신규 마법봉이 가지고 있는 추가 발사를 이용해서 투사체 개수를 늘려, 늘려줬다고 합니다. 투사체가 대상과 충돌 후 계속 이동 불가 옵션이 거슬리긴 하는데, 화염구는 분할, 관통, 연쇄 옵션을 사용하면 폭발되지 않고 히트만 하기 때문에 여기서는 회오리 폭발 데미지를 넣기 위해 해당 옵션들을 사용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되면 화염구 폭발 범위로만 매핑을 해야 되는데, 그러니까 폭발하고 끝난다는 거죠. 이걸 쓰면 엘리 전직 노드에 있는 태고의 군주와 열두 시 골렘 버프 효과 증가 노드를 통해 화염 골렘으로 육십 퍼센트 효과 범위 증가를 얻고, 화염구의 격화 보조와 핵심 조준 보조를 연결해서 낮은 격렬함에서 효과 범위 사십구 퍼센트, 투사체 세 개 추가를 얻고, 어, 격렬함 최대치를 찍어서 격렬함이 높아지면 단일 대상에게 높은 데미지 증폭을 얻었습니다. 아, 그래서 이제 관통은 안 되지만 범위가 넓고 투사체 개수가 많아서 이걸로 clearing을 커버하겠다. 그 다음 단일 딜에서는 그 격렬함을 통해서 pinpoint로 높은 딜을 주겠다. 뭐 요런 개념인 것 같습니다. 나 아직도 데미지가 부족하다. 그래서 감정과 목걸이를 통해서 적이 받는 피해를 증가시켜주고, 악담이랑 제 점화된 적 받는 피해를 증가시켜주고요. 어? 잿더미 던지 악담 생겼나요? 오, 방문의 유산 인화성, 적의의 눈, 전직노드 불화의 형성자로 적의 저항을 대폭 감소하고요. 육권능이랑 도미누스에서 딜증폭 가져가지고요. 가지고요. 로라입이네. 로랍 고통의 조율로 피해 증폭 가져가지고요. 방어 메커니즘 궁금하네요. 루나리스의 빛으로 이제 막기 챙겨주고, 어, 치피백 음, 치확 챙겨줬고요. 그 다음에 맹신자의 서약 사용해서 보호막 재생 챙겨줬고요. 혼 강탈자로 에너지 흡수까지 가져갔습니다. 아, 정의의 화염을 써서 돌골렘으로 얻는 재생을 맹신자의 서약으로 보호막 재생으로 전환을 하고, 도트 데미지를 계속 받기 때문에 어차피 보호막 재충전이 안 되니까 혼 강탈자로 흡수를 하겠다. 아, 요런 개념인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런 거 오라 챙겨줘서 생존 챙겨줬고, 나머지 옵션들로 방어 스케일링 해줬습니다. 골렘에서 얻는 방어도 꽤 많, 많이 있네요. 얼마가 들었을까? 결론적으로는 뭐 이십 딥 맞추셨겠죠? 이십 딥 따로 안 썼으면. 장점은 이제 낭만갑 소서리스의 향수와 손맛을 느낄 수 있고, 화염 스펠을 힙딜로 쓰는 사람이 없어서 경쟁자가 없고, 아직 min-maxing이 완벽하지 않기 때문에 더 개선될 수 있고요. 어, 셀케니까 따리도 되겠죠? 니미스 활용도 가능하고. 근데 그러려면은 그 무기를 바꿔야겠죠? 용병리그가 끝나도 굴러간다. 자, 단점 셀케다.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단점 근접이다. 단점 머로더다. 단점 할배다. 약간 이런 느낌이야. 셀케도. 단점 셀케다. 오래 하면 손목에 무리가 올 수 있고, 어, 사 버튼이라는 단점이 있고요. 흡수 불가, 재생 불가 안 되고요. 수호 스킬을 못 쓴다는 단점이 있고요. 아, 이거 좀 아쉽네요. 따리는 써도 될 것 같아요. 어, 이거 써도 될 것 같습니다. 뭐 겨울의 눈, 엄서 다 가능하다고 하고요. 근데, 어, 지금 이 빌드는 투사체 분할이 불가능한 고유 마법봉을 쓰고 있으니 만약 레어봉으로 바꾸시면 저격수의 징표를 채용할 것을 권해드립니다. 자, 한번 보죠. 일단 고유 보스 생증 있고요. 그 다음에 저항 증가 있고요.
One of my captors felt no emotion. He did not hesitate to inflict pain.
오?
Now, all he feels is intense, unstoppable agony.
시속이 엄청 빠른데요?
아, 진짜 낭만이다. 근데 낭만은 낭만이다. 이거 poe 그 삼 되기 전에 이런 식으로 <laughs> 많이 했거든요. 그 poe 일 이 점 영 버전쯤에 이런 식으로 게임 많이 했거든요. 굉장히 과거의 향수가 느껴지는.
Making a new friend.
You surprised me.
이제 pinpoint가 있기 때문에 또 단일딜에서는 투사체 개수가 줄어들 것으로 보이고요.
I expect you will come in a
낙인으로 회오리를 계속 깐다, 이것도 재밌는 방식이네요. 롤업을 활용하는 것도 되게 옛날 스타일이긴 하잖아요. 요새 많이 안 쓰는데 한때 샤브론이 막 삼십 딥 하고 그랬거든요. 삼십 액 하고 그랬거든요. 오십 액 막 제일 비쌌던 갑옷이었는데 샤브론은 지금은 엄청 싸잖아요. 롤업을 많이 안 해서. 과거의 향수가 느껴지는. 오, 딜도 좋아요. 이렇게 하다가 보스 앞에서 slow projectile로 gem swap 했었는데, 그러니까 옛날에 어떻게 했냐면 범위 build는 그 효범 증가 보조를 효과 집중 보조로 swap하고 보스전에서, 그 다음에 이렇게 다중투사체 보조는 다중투사체 보조를 빼고 그 다음에 투사체 감속 보조 넣어가지고 딜 올리고 막 이렇게 swap하면서 게임했었거든요. 그게 벌써 한 십 년 다 돼가네요. 지금 이제 pinpoint 보조가 있어가지고 그렇게 안 하는데 예전에는 그랬답니다. 마나 빨렸죠? 아, 근데 이런 build를 아직까지 하는 사람이 있어요. 마틸 보면은 이런 거 아직 많이 해. 옛날 감성이 남아있어가지고. 아, 이거 좀 아쉬운 거. 아, 나랑 똑같네. 역시 새롱롱님도 옛날 사람이라가지고. <laughs> 이게 벽이 있어가지고 벽에 터트리면은 다 터트릴 수 있거든요. 이게 민호를 여기다가 오게 하고 여기 벽에 붙인 다음에 벽에다가 화염구를 터트리면 이게 다 터져요. 근데 지금 보면은 지금 딱 두 개 터지잖아요. 회오리의 한 방, 민호의 한 방. 그런데도 엄청난 딜을 보여주네요. 오, 이거 기대되는데요. 메이븐 한번 볼까요? 카옴, 레어, 타노아이가 먹히나? 오, 영원한 투쟁. 뭐 마타 때문에 쓰신 것 같죠? 어, 비싼 건 없네요 전혀. 화산균열 요새 이런 거 나오는 건 진짜 개초딩이야. 옛날 거에 비하면 이게 클래식이지. 구불화균 막 아니면은 뭐 번개창 이런 거 생각해봐요.
I need more mana.
와!
와, 딜은 진짜 엄청나다. 요새 그 스타터 빌드가 워낙들 세니까 사람들이 예전에는 메이븐까지 많이 못 왔었는데 이제는 메이븐 우버엘더까지 가시나봐요. 그래서 제일 많이 이번 시즌에 많이 들은 질문이 뭐였냐면, 지난 시즌에 보통 총포를 많이 물어보셨는데 이번 시즌에 메이븐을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어떤 질문이 제일 많았냐면 메이븐에서 회복이 안 돼요. 그 버서커가 많으니까 피가 자꾸 깎여요 이러시는데 이거 금을 밟으시면은 회복이 없어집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포션도 안 먹히고요. 난 좋다고 보는 게 예전에 초보분들은 메이븐까지도 못 왔어요. 요새는 워낙 스타터 빌드들이 강해져가지고 이제 모든 분들이 메이븐 우버엘더까지 온다는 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laughs> 아, 재밌네. 그 최근에 그 숲 유튜브 숲 스트리머분 한 분도 뉴비신데 우엘까지 깼다고 하시더라고요.
I need more mana.
아, 정말로 어, 회복 안 되는 거 보이세요? 어. 잠깐만, 근데 정말 이렇게 회오리가 맞으니까 두 개가 터지긴 하네요. 표범이 높아서. 근데 이제 회오리가 범위를 벗어나면 하나밖에 안 터지긴 해요. 회오리가 어디 있냐에 따라서 두 번 터지거나 한 번 터지거나 하네.
I need more mana.
그쵸, 지금 회오리가 두 개 터지는데 회오리가 벗어나면 한 번밖에 안 터지네요. 이게 단점이라면 단점이긴 하겠다. 그러니까 샷건을 이용할 수 있지만 원하는 대로 이용할 수는 없다. 자나 아빠 한번 볼까요?
I need more mana.
감전 오십까지 박히고요. 아, 좋다. 단일딜은 진짜 좋다. 이 정도면. 야, 맛있다. 선생님, 근데 이거 지금 빌더분이 자꾸 의문사 하는 게 있습니다 이러는데 누가 봐도 의문사가 아닌데요? <laughs> 내가 봤을 땐 자살인데 그걸 의문사라고 하시면 이제 이런 스킬은 벽에서 터트리는 게 진짜 꿀맛인데. 벽공이.
이게 근데 왜 그러냐면 이게 차가운 폭발의 털의 전멸 쓰셔서 그래요. 이거 딸이 써도 차가운 폭발의 털의 전멸은 답답하더라고. 방돌 서점으로 가자. 이 차폭서 쓰다가 방돌 서점으로 바꾸잖아요. 그럼 이제 사냥 효율 두 배 증가, 생존율 두 배 증가. 이게 차폭서 때문에 죽은 거예요. 이게 이게 방돌 서점이었으면 안 죽었다고. 이게 이거 어떻게 이거에 맞은 거예요. 이거 이 타당 때리는 거. 이것도 의문사라고 생각하시는 거예요, 선생님? <laughs> 차폭서에 죽은 겁니다, 이거는. 예? 음. 차폭서가 이렇게 가려는 순간에 맞고 죽은 거예요. 예. 이거 이거 스팀파 한번 해야겠구만. 스팀파 하면 요런 거 이제 고쳐지거든요. 내가 뭐에 죽었는지 모르는 게 고쳐져요. 스팀파 한 한 달 하면, 한 이 주 하면은 아, 내가 죽던 게 이거였구나 이렇게 깨닫습니다. 이제 현실적으로 불가능할 것 같긴 한데 시간상. 아, 데미지가 진짜 좋다. 개인적으로는 플라스크가 다양해서 좋습니다. 되게 클래시컬해요. 잿더미 단지도 진짜 오랜만에 본다. 악담이 생겼다는 건 진짜 충격이야. 악담이 없, 거의 얻을 데가 없었는데. 오, 진짜 세요. 와, 디피에스가 그냥 이게 하나 터질 때 이천사백만이 들어가거든요, 이거. 근데 회오리랑 같이 터지면 회오리에서 또 딜이 들어간다는 거잖아. 그러면 거기 딜도 들어가니까 또 회오리가 주는 딜도 있지 않나? 그리고 추가로 거기다가 세팅은 좀 볼게요. 음, 낙담 챙겨주고. 변성 알에프는 뭐예요? 옵션이 계속 올려주는 거구나. 아, 모어 계속이네. 심지어 모어 계속도 넣어야 되네. 아, 들어가 있구나 여기서. 사실상 걸 것도 낙인 정도밖에 없어서, 아, 인화성을 셀캐로 거는구나. 낙인이랑 인화성 정도. 아니면 모어 duration을 빼고 여기다가 인화성을 거는 것도 괜찮을 것 같기도 하고. 아, 그러면은 이게 맞네. 사천만이 맞네. 그 이것도 엄청 세죠 사실. 캐속을 최대한 많이 당겨준 모습이고요. 어, 제가 봤을 때는 이 세팅이 좀 귀찮긴 해도 어려운 건 없는 것 같아요. 어, 고유템도 많고 뭐 타락옵이 있는 것도 아니고 좋습니다. 어, 이번 빌드는 개진상손님의 엘리멘탈리스트 화염구 셀캐 빌드였습니다. 아, 감사합니다.